구월 십팔일 기상정보입니다. 월요일 상쾌하게 시작하셨나요? 모처럼 전국에서 쾌청한 하늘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위성 영상 보시면 전국이 맑은 하늘을 보이고 있지만 오전 중으로 내륙 곳곳에 안개가 껴서 시야가 답답한 구역들이 있었죠. 현재 안개는 모두 사라졌지만요. 밤에 다시 짙어지겠습니다. 안전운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전국에 청명한 가을 하늘이 펼쳐지겠고요. 대기질도 모두 양호하겠습니다. 내일도 맑은 하늘로 출발하겠습니다만 오후부터 구름이 많아지면서 중부와 전북, 경북 내륙에 비가 오겠습니다. 내일 아침 서울 십육 도, 청주 십육 도, 대구 십오 도로 오늘보다 이, 삼 도가량 낮게 출발하겠고요. 한낮에는 서울 이십팔 도, 청주 이십육 도, 대구 이십팔 도로 대부분 지역에서 일교차가 십 도 이상 나겠고 볕도 뜨겁겠습니다. 내일 작전 기상은 모두 양호하겠습니다. 내일 영동을 제외한 중부지방과 남부 내륙에 비 소식이 들어있고요. 이후로는 구름만 다소 지나면서 일교차가 큰 가을날이 이어지겠습니다. 이상 공군기상단 제공 기상정보였습니다.